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간이 진정으로 추구하는 삶이 무엇인지에 대해 고민하고 사진으로 담아내는 고정훈이라고 합니다. 정지된 한 장의 사진은 우리가 자칫 지나칠 수 있는 모습을 가장 뚜렷하고 명확하게 나타낸다고 생각하는데요. 저는 그래서 사진 작품을 많이 이용하고 있고, 제가 주로 찍는 방식은 여러 곳을 돌아다니면서 사진을 직접 발로 뛰며 찍고 있습니다. 작품 소개로 제가 가장 최근 작품인 밤과 밤 사이라는 사진 작품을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어, 이제 높고 화려한 건물들이 많아지면서 달동네나 작은 동네 사이사이들이 점차 사라지고 저희 눈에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그러한 모습들을 이제 사진으로 담아내려고 노력했고요. 그리고 뒷면에 엘이디 기판을 이용해서 높은 건물들이 마치 밤하늘에 수놓은 것처럼 표현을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무심코 지나가는 모습들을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안타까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른 작품으로는 맑은 달이라는 작품이 있는데요. 현대인들은 일상에 지쳤을 때 치유받고 재충전하기 위해서 자연을 많이들 찾고 있습니다. 현실은 지금 자연 환경이나 무분별한 도시화로 인해서 많이 축소되고 있는 편인데요. 자연 환경이 파괴되고 있는 것은 그만큼 우리가 회복할 수 있는 공간이 사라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도시화의 산물인 플라스틱을 이용해서 이번 사진 작품을 표현했고요. 상실되고 있는 자연 환경들을 회복과 치유를 통해서 다시 재충전할 수 있게끔 하고 싶은 것이 이번 작품의 키워드입니다. 저는 다양한 매체들을 시도해서 작품을 만들려고 많이 노력하는데요. 이번에는 순수 미술과 어, 디지털을 융합하여서 사진 작품 안에서 홀로그램이나 빛이나 아니면 마치 영상처럼 보일 수 있게끔 표현하는 것이 앞으로의 제 목표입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전시나 다른 곳에서도 다양한 환경에서 진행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